나 안 해도 되거든.
가보래. 티비 틀어준대. 티비 틀어준대.
티비 안 돼!
저 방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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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.
응. 어, 티비 안 돼.
얼른 가봐. 얼른 방에 가봐.
에잉, 뭐야. 아, 나 찾았다!
아니 저기 아, 엄마가 티비 방에.
저 티비 안 돼!
언니 민성아 방에 티비 한다고. 오빠 이거 틀어줘.
음. 이거 하고 싶다고.
알았어. 알았어. 아니 민성아 티비 한다니까. 얼른 너 부를게. 너 좀 이따가 갔다 와 얼른. 가서 놀고 와.
실시간 그거야 지금 방송 나가고 있는 거야 지금. 유튜브 방송. 어?
더 본다고 있다. 아니겠지.
되고 있는 거 그냥 실시간 다 인터넷 보면 지금 이거 나와.
안 돼! 무슨 소리야.
사람 사람들도 지금 사람들도 지금 다 나와.
삼, I, J, nine, eight, eight, eight.
근데 보는 사람이 없지 독자가 지금. 독자 제로.
이게 뭐지?
그건 설명서지요. 건전지가 안 들어있을 것 같긴 하다마는.
기다려주세요.
아빠.
기다려주세요.
아버지. 이거 해, 이거.
여기 뒤에 돌려서 하는 거야.
이거 뭐 X 누르면 돼?
네.
끌라고.
실시간 지금 유튜브 생방송 중입니다.